여기. 어, 나이스. 잡았냐? <laughs> 이렇게 갱킹을 해주면 된다는 거. 리신 같은 거 속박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궁 같은 거 지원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속박. 디제이 새끼야, 나이스. 이것도 커튼콜로?
아니야.
어? 이렇게 이니시도 가능한 진 정글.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거는 진 정글입니다. 진 정글. 이거를 도대체 왜 이딴 거를 하냐 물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패치 노트를 읽다가 굉장히 신박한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 진이 원래 E랑 W의 정글몹에 살짝 피해 감소가 있었지만 이게 삭제가 되었던 그런 글을 봤어요. 그래서 어? 이거 각이다 해가지고 바로 픽한 진 정글입니다. 일 렙 때는 E를 찍고 칼날부리 옆에다 더 설치해줄게요. 덧 네 개 다 여기다 설치해주고 일단 레드 강타를 쓰겠습니다. 하고 이 렙에 W를 찍어줄게요. 이렇게 한 번에 정리가 되는 모습. 일단은 두꺼비를 먹을 건데 블루 옆에다가 덫을 깔아줄게요.
이번엔 내가 지금
이거 진 정글을 왜 하냐, 이 진이 상당히 길어요, 팔이.
재촉한다.
W로 인해서 원거리 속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살짝 카서스 느낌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을 쏘기 전에 순간
W 같이 써주고 블루까지 먹어주면은 예, 삼 분 십오 초 안에 바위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W로 어서 먹어주면 되거든요. 여기 까비.
저들은 춤추는 거야.
어, 미드 가보자. 속박 가능. 어, 까비. 저걸 들어가네. 죽었는데요? 나이스. 살짝 밀어주고 저는 제 정글 먹으러 가겠습니다.
마련
살짝 뭐라 해야 되지? 빡겜 느낌이 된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가줄게요, 같이. 속박 이 새끼야. 이런 문파 못 맞추죠? 어?
줄 알겠군.
무빙.
난 행동은
그렇지. 이게 무시해서 들어오거든. 위에 근데 트린 오는데? 이거 죽었는데요? 어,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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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되냐? 그렇지! <laughs> 어, 이거 빼야 되겠다. 이거는 뭐 어떻게 안 되죠. 아, 모르겠다. 나는 그냥 뒤에 들어가서 정글이나, jungling이나 합시다. 이거 다이브 보는 거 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 어쩔 수 없네.
끝나면 재미없지.
top이 레오나라. 이거 한번 먹고 갈게요. 수고하세요.
뻑지해보자.
뭐지? 아, 맞췄으면 잡는 거. 아, 이 자식아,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예술하는 게
평타. 뭐지? 이거 잡았는데? 죽어. <laughs> 아, 이거 진정을 하라고. 이거 딱 바보 같은 녀석. 일단 첫 템은 돌풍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기. 멈춰! 어, 나이스. 잡았냐? <laughs> 이렇게 갱킹을 해주면 된다는 거. 이러면 아랫바 세 개까지 먹어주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 jungling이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기분 탓인가? 이 평타가 네 대밖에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재밌네요, jungling이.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런 거 도와주면 됩니다. 리신 같은 거 속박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궁 같은 거 지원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네. <laughs> 야, 리신 정치의 대상이 되겠는걸? 진정글한테 저렇게 털리는 리신 정글이 있다? 이런 것도 속박으로. 아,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블루 먹어줄게요. 야, 어느 진정글이 리신 상대로 카정을 들어가냐. 먹었다. 안녕히 계세요. 무리를 걷는 자, 수고하세요. 아, 이거 삼 타만 피했으면 되는데. 아, 저거를. 나이스. 보여줘! 보여줘! 그러지! 야, 이거 음파 안 맞았으면. 오, 뭐야! 야. <laughs> 아니, 구마유시가 골드에서 랭크 게임을 돌리나? 무슨 일이람. 얘는 또 뭐야? 왜 전령을 먹냐? 모르겠다. 혼자 먹으라고 놔두죠. 아이고, 저거 먹고. 어? 일까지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냐? 아니, 우리 팀에 구마유시 초비 다 있네? 얘네는 붙는 거 맞냐, 근데? 레오나야? 이거 속박은 넣어줄게요.
멈춰!
<laughs> 속박으로 살려버리기. 속박. 디제이 새끼야, 나이스. 이것도 커튼콜로? 슬로우 넣어주면 된다. 둘. 어? 한 발 슬로우 넣었는데 어떻게 안 되나? 나이스. 리신 올빌이죠? 속박은 넣어줄게요. 속박.
나이스. 평, Q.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리고 비명 다 선사하지.
어디 갔어? 아마 여기 있겠지? 까비. 이건 또 뭐람? 막타! 어? <laughs> 좋았다. 아니 진짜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원거리 서포터 같은 느낌? 개재밌네. 성능은 잘 모르겠고 재밌긴 함. 일단 jungling이 개재밌음. 돌풍이 나왔네요. 담템은 진 원딜이랑 똑같이 일단 템은 가줄게요. 속박 넣어줄게 내가. 속박 지원 가능. 여기! 어? 몰라, 이거라도 도와줄게 내가. 하나, 둘. 피할 수 없지. 그렇지 이 자식아. <laughs> 사실상 원거리 서포터다.
세상
이렇게 이니시도 가능한 진 정글. 이것이 진 정글이다. 희망편. 제발 무빙. 보다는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좋았다. 공격하는 순간 빈틈의 실이 좀 보이더라고. 예, 최근에 귀멸의 칼날 보고 왔고요. 용이 일 분 정도 <laughs> 뭐야 이거. 용이 일 분 정도 남았는데 덫을 좀 깔아서 데미지를 한번 봅시다.
볼 수 있다. 이렇게 방해를 받았으면 어떻게 작품?
컷! <laughs> 덫 네 개 깔고 오브젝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안 센데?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다고. 어. 어쩌다 보니 우리 팀이 이게 다 밀고 있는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고요. 바로 속박 같이 연타해주고 바로 커튼콜. 여기 여기 죽어 이 자식아. 어, 맞추기 더럽게 어렵네. <laughs> 넌 뭐야? 집에 가라 어린아이. 어린아이는 집에 가라. <laughs> 아 제발. 아 여기까지. 제제. 뭐야, S 받았어. <laughs> 아니 진정글로 S를 받아. 어, 개꿀.